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그 흔하게 뭐 고민하시고 좀 앓고 있는 상태긴 한데요. 잇몸이 많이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잇몸이 왜 내려가는지 그 원인과 뭐 어떻게 하면 내려간 부분을 멈출 수 있는지 혹은 보완할 수 있는지 치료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잇몸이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원래 치아는 가만히 있지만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잇몸 치조골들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치아 뿌리가 드러나게 되고 치아는 좀 길어지게 되는 그런 형태를 잇몸이 내려간다고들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가장 큰 원인은 일단 잇몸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잇몸에 생기는 병인 뭐 치은염, 치주염이 가장 흔한 원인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원인, 원인으로는 해당하는 치아를 굉장히 과한 힘을 가해서 좀 힘들게 좀 과하게 사용하는, 네, 질긴 음식을 어느 쪽으로 좀 많이 씹는다든지 혹은 나도 모르게 밤에 이를 간다든지 이를 악무는 습관에 의해서도 그 해당하는 치아가 필요 이상의 힘을 받게 되면 그 치아 주변에 잇몸이 좀 내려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교정 치료를 하고 나서 생각보다 치아 이동이 좀 많았던 경우나 혹은 교정 후에 교합 관계, 다물리는 관계에서 몇몇 치아들이 좀 불편한 상태일 때 그 불편한 치아들의 잇몸이 내려가는 것도 교정 치료 후에 그런 부분들도 간혹 발생하곤 합니다. 일단 잇몸이 내려갔을 때 가장 흔하게 표현하는 불편감은 어, 이가 시리다, 시려요, 뭐 찬 거에 시려요 이렇게들 표현하시는데 어, 일단 우리 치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치아를 보호하는 법랑질이라는 단단한 껍질이 있어요. 근데 이 껍질은 치아의 머리 쪽에만 있는 편이기 때문에 뿌리에는 이러한 껍질이 없는 상태죠. 잇몸이 내려가게 돼서 그 뿌리가 드러나게 되면 우리 치아는 단단하게 법랑질에 의해서 보호받는 부분이 아닌 민감한 뿌리 부분이 노출되면서 똑같은 자극이 오더라도 몇 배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이고, 평소와 똑같은 방식으로 찬물로 양치하거나 뭐 찬 음식, 신 음식을 먹었을 때 많이 시리거나 불편한 증상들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잇몸이 많이 내려간 치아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치주염을 동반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양치 시에 피가 많이 난다든지 혹은 치실을 사용할 때 이전보다 피가 많이 나고 잇몸이 붓는 증상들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계속 두게 된다면, 방치하게 된다면 잇몸은 계속 내려가게 돼서 나중에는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치아를 못 쓰게 되는, 상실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우리는 잇몸만 실제로 밖에서 볼 수 있는데 잇몸 안에는 잇몸을 지탱하는 치조골이라고 하는 잇몸뼈가 있어요.
그런데 이 치조골은 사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노화의 과정에 의해서도 조금씩은 흡수될 수밖에 없는데, 스케일링이나 잇몸 관리를 정기적으로 받지 않는다면 자연적으로 노화에 의해서 흡수되는 경우보다 병적인 흡수를 동반하게 되면서 잇몸뼈가 녹아내리고 치아가 흔들리고 이런 게 굉장히 빨리 진행되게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각각의 원인에 따른 잇몸 내려가는 치은이 퇴축되는 증상에 대한 예방과 치료가 필요한데요. 가장 흔한 이유가 치주염이기 때문에 치주염 관리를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고, 스케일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치석이 더 자주 생기는 부분이 있다든지 혹은 양치할 때 피가 난다든지 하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잇몸 치료, 치주 치료를 동반해서 받아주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고요. 나는 별다르게 피가 나진 않는데 잇몸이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 몇몇 치아들이 날카롭게 좀 파이거나 어, 혹은 음식을 먹을 때 시큰시큰하고 찌릿찌릿한 느낌이 온다면 나도 모르는 이갈이 증상이나 이 악물기에 의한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splint 치료, 이갈이 장치 치료가 좀 필요하고요. 혹은 잇몸이 너무 많이 내려가서 뭐 좀 보기가 안 좋고 심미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라면 잇몸을 떼다가 이식하는 방법도 아주 간혹 사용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 잇몸은 치조골이라고 하는 잇몸뼈 위에서 있을 때 유지가 잘 되기 때문에 조금 내려간 부분을 다 잇몸 이식하면 되지 않나요? 하기에는 어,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제한적이고 유지가 되는 정도도 아주 좋게 오랫동안 유지되기는 힘들기 때문에 없어진 잇몸, 나중에 잇몸을 이식해서 덮으면 되지 라는 생각보다는 잇몸이 많이 내려가지 않도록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를 해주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잇몸이 내려앉는 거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입냄새가 내가 좀 심해진 것 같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관이 있을까요?
네, 잇몸이 내려간 상태는 치주염이 진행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치주염이란 것들은 대체로 입안의 정상적인 세균 중에서 굉장히 좀 악성의 나쁜 세균들이 치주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데요. 이 균들의 특징은 어, 좀 구취, 악취를 좀 유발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 사이사이에 틈새들이 많아지겠죠. 그 많아진 틈새들에 남아있는 음식 찌꺼기를 치실, 치간칫솔 혹은 뭐 워터픽 등을 사용해서 깨끗이 다 제거하지 않는다면 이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들은 그런 악취를 일으키는 나쁜 세균들의 좋은 영양 공급원이 되죠. 예, 먹을거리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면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잇몸이 내려가서 안 좋은 틈이 많아지고 틈에 남은 찌꺼기들을 이용해서 나쁜 세균들이 더 많이 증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입냄새도 더 심해지겠죠. 혹은 밤에 입을 벌리고 자면서 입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입이 건조해지면 나쁜 균들의 수가 늘어나고 그 균들에 의해서 잇몸이 자주 붓고 치석도 더 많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본인이 어, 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많이 건조하거나 그렇다면 입을 벌리고 자지는 않는지 한번 그것도 확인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